안녕하세요. 생각공방의 로빈입니다. 오늘은 신문 읽기에서 확인해본 뉴스를 대상으로 해서 어, 관련 종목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금에 자동차 관련 소식이 있었는데 관련 현대차와 기아차를 한번 차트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 구일 최저가 십일만 원에 거의 근접한 지금 가격에 와 있는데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기관에서 사면 오르고 기관에서 팔면 내리는 그런 수급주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는 그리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닌데 어, 현재 국내에서 이십이 퍼센트, 해외에서 구 퍼센트 정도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좀 불투명한 상황이라서 투자는 조금 꺼려지긴 합니다. 그 부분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최근 수급입니다. 어, 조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내리는 동안에 기관에서 샀어요. 기관에서는 지금 규모가 대략 칠백억 원 이상 사, 오 거래일 동안 산 걸 볼 수 있고, 또한 외국인은 팔고 있고 기관은 기관에서 파는 타이밍에 개인에서 다시 사들이고 있는 그런 형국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주라는 말도, 어, 이걸 보면은 조금 다르게 점점 패턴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 보입니다. 다음은 기아차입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 이천십구 년 삼월, 어, 일 년 전의 주가 정도로 왔는데요. 기아차가 작년에 꽤 괜찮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개인이 최근에 계속 담고 있습니다. 개인이, 어, 봤을 때 대략 약 삼백억 이상의 순매수를 최근에 보이고 있네요. 외국인은 팔고 있고 개인이 받아주고 있습니다. 기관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고 있네요. 다음은 이스타항공을 인수한 제주항공에 대한 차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구일 최고가 오만 이천 원을 찍고, 어, 지금 거의, 거의 이 점 오분의 일 정도 가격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항공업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실질적인 사람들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여행주와 함께 항공주가 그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어, 지켜는 보되 어, 바로 담는 그런 조금은 불안한 상황은 만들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수급도 역시 개인들만 사고 있네요. 외국인 기관은 매도 우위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뉴스였던 제약주 관련입니다. 보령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올해 초 십육, 아, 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찍고, 어, 그 이후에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 수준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음, 현재는 그래도 좀 많이 부딪히는 지지라인 근처까지 와 있긴 한데, 어, 아직은 단기 추세인 오십일선 그리고 장기 추세인 이백일선 둘 다 지금 아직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방이 더 강한 그런 면모를 보이고 있네요. 다음은 동아에스티입니다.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좀 변동폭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 칠일 십팔만 원을 찍고, 어, 지금은 딱 반 정도 가격이네요. 예, 딱 반 정도 가격인데 최근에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좀 여러 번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추세를 보면 이렇게 좀 움직임이 많이 있었고 이미 작년에 한번 <clears throat> 거의 가격이 두 배 정도까지 튄 이력이 있습니다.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는, 어, 향후 한 일, 이 년 사이에 한 번 더 그런 큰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지만 당장에는 큰 임-, 움직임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 재작년에 제약주가 코스피, 코스닥을 주름 잡고 있을 그 시절에 대장주로 군림했던 종목인데요. 지금 육십만 원 이후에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 하락하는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쌍바닥을 찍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팔월 육일 날 이십오만 원 정도 수준에서 지금 한 번 더 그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뉴스 같은 거를 잘 보-, 봐야 하는 것은 뉴스를 기업에서 내보낼 수도 있고 기업에서 홍보하기 위해서 또는 주주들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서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나 매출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실적이기 때문에 현재의 주가를 바로 반영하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모든 주가의 오늘의 종가는 관련 뉴스, 수급, 그리고 성장성, 매출, 영업이익, 그리고 세력들, 그런 모든 스마트머니의 흐름을 다 담아놓은 현재가입니다.
주식에 기대하는 가격을 예상할 때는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고 좀 더 면밀한 파악이 필요합니다. 일단 최근의 흐름은, 어, 현재 가격은 큰 부담이 없는 가격선이긴 해요. 네. 관련 수급을 살펴보면 어우, 이월 십팔일부터 개인들이 많이 담고 있어요. 규모는, 어, 약 이백억, 이백삼십억 정도 되네요. 네, 이 부분은 한번 참조해서, 어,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생각공방의 로빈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